네, 안녕하세요. 허석프로입니다. 오늘은 로테이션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딱 이 세 가지예요. 로테이션을 해야 되는지, 해야 된다면 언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궁금한 세 가지를 아주 간략하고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근길 레슨은 매주 월, 목 오전 8시 반에 시작합니다.
예전에 제가 마이크 밴더 아카데미를 들어가기 전에 저는 굉장히 가파른 스윙을 했어요. 백스윙도 굉장히 높은 편에다 다운스윙도 굉장히 가파른 다운스윙을 했었죠. 그때 지적을 받은 두 가지가 shallowing을 해야 된다, 그리고 로테이션을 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공을 치면서 단 한 번도 로테이션이라는 동작을 해본 적이 없는데 로테이션을 하라고 하니까 굉장히 불안했어요. 이걸 언제 돌려야 되고 이걸 왜 돌려야 되지? 여태까지 한 번도 돌리고 쳐본 적이 없는데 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고, 그래서 로테이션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shallowing이라는 연습을 하고 계속 이 손목이 뒤에서 꺾여서 내려올 수 있게, 채가 뒤에서 내려올 수 있게 이런 손목을 뒤로 내려와서 궤도를 완만하게 만드는 연습을 계속 했었고, 그리고 나서는 계속 공이 오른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 있게 shallowing을 하지 못하고 계속 반복이 됐어요. 그래서 결론은 궤도를 가파르게 내려오면 우리는 헤드가 닫혀 내려오죠. 우리는 엎어치는 이유가 헤드가 열리기 때문에 우리가 닫으려고 잘못된 로테이션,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로테이션이라 생각해서 많은 분들은 이렇게 엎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헤드가 닫혀져 있지 않다고 생각이 들면 우리는 계속 엎어칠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이렇게 해서 한 6개월 정도를 시간을 낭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 건데, 만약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완만한 궤도로 스윙을 하는데 로테이션이 정상적으로 돼서 공이 똑바로 가고 있다 라고 하시면 로테이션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가파르고 엎어치는 스윙을 하는데 완만한 스윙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로테이션을 조금 연습을 해주시면 완만한 스윙을 조금 더 자신 있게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로테이션을 언제 해야 되느냐 인데요. 우리가 백스윙부터 다운스윙 때까지 굉장히 빠른 선수들은 0.1초가 걸린다고 해요. 1초면 1초, 이게 1초인데요. 1초를 10번을 나누는 0.1초를 우리가 정확한 타이밍으로 0.1초의 순간을 정확한 타이밍으로 돌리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로테이션 양을 많이 하면 공이 왼쪽으로 가고 적게 하면 오른쪽으로 가는 것보다 로테이션을 조금 더 빠르게 하면 공이 왼쪽으로 가고 조금 더 느리게 하면 오른쪽으로 간다라는 게 좀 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만약 로테이션을 제대로 하고 있다면 그대로 그 타이밍으로 치시면 되고요. 만약 공이 계속 푸시 볼이 난다라고 하면 로테이션을 조금 더 빠른 타이밍 혹은 아예 돌려서 내려온다라는 느낌으로 내려오셔도 실질적으로 위에서 돌려서 내려온 사람들은 거의 없고 몸은 그렇게 느끼지만 다 내려오면서 돌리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세 번째, 로테이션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는 설명인데요. 로테이션이라는 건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에요. 그렇죠? 별거 없죠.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supination이고 이쪽이 pronation이면 왼쪽으로 돌리는 동작이 로테이션이에요. 누군가는 이걸 bowing이라고도 하고 이쪽은 cupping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이 왼쪽으로 돌리는 동작, 이게 로테이션이다. 즉 손등이 바닥을 봐지는 동작이 로테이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떤 분들은 로테이션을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로테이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로테이션은 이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다 라는 게 조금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벤 호건이 말하는 외전이라는 게 바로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손목이 이렇게 좌우로 돌아가면 이거는 옆에서 봤을 때 엎어치는 동작이지 절대 헤드를 돌리는 동작은 아니에요. 우리가 완만하게 들어오면서 헤드를 돌리려면 이 궤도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지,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이 동작은 위에서는 엎어치는 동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로테이션은 이런 동작이다. 그래서 이 테니스 채나 배드민턴 채를 잡고 손을 한 손에 놓고 우리가 오른손으로 헤드를 닫혀 맞을 수 있게 이렇게 타이밍을 봐서 아주 천천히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얘가 바닥을 볼 수 있게, 왼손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볼 수 있게, 바닥을 볼 수 있게. 그리고 이게 너무 로테이션이 느려서 오른쪽으로 푸시가 나는 사람들은 조금 더 빠르게, 적당히 나는 사람들은 조금만 빠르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맞춰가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로테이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요. 이 로테이션 굉장히 궁금하고 확신이 없으셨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확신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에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모자를 구입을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